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아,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요일 살펴볼 종목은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종목 코드는 공구공사삼공이고요. 자, 아모레퍼시픽 하면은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제 화장품 업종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오늘 지금 오늘 촬영 기준으로 이제 사월 이십팔일 수요일인데 오늘 시장이 좀 많이 좀 하락을 하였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강세를 보여줬던 건 역시나 실적주, 예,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종목들에 대해서는 시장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어, 바로 오늘 그 대표적인 부분 중 하나가 이제 아모레퍼시픽을 좀 이제 실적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고자 준비를 하였는데, 자, 우선 실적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일 분기 매출액이 무려 일조 이천오백이십팔억 원이 나왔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전분기 대비 팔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고요. 특히 영업이익에 대해서 이제 대폭 성장한 부분이 나왔는데 전년 동기 대비 이제 백팔십구 퍼센트, 그다음에 전분기 대비 흑자 전환을 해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제 아모레퍼시픽에 대해서 좀 호실적이 나왔냐라고 보면은, 일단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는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좀 아무래도 실적 부분이 이제 소매, 전통 경기 민감주 중, 그러니까 내 소비주들 관점에서는 어찌됐든 조금, 어, 굉장히 실적이 좋지 못했죠. 그로 인한, 그로 인하여 지금 기저효과, 일단 기저효과에 있어서 이제 영업이익률이란지 그 증가분을 퍼센티지를 놓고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이제 대폭 증가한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여기서 또 이 그 기저효과뿐 아니라 일단 실적 부분도 굉장히, 어, 이전 수준 회복을, 회복에 가까운 수준을 좀 보여주었는데, 우선은 자, 국내 온라인 매출액 성장에 대해서도 좀 눈여겨보면서 이번에 실적이 좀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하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다음으로 이제 면세, 이제 국내 면세 쪽 아니고 해외 쪽에서 이제 중국 하이난이 조금 이제 해외 면세점에서 좀 긍정적인 부분을 보였는데, 어, 이제 라인업 보면은 뭐, 네, 이니스프리 쪽에서도 좀 긍정적으로 좀 오프라인 매장까지도 좀 이제 어쨌든 점포 수는 줄어들었지만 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효과가 더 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점마다 지점마다에 나오는 매출이 좀 긍정적으로 잡혔다라는 부분도, 어, 이번 실적에 좀 긍정적으로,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중국 시장 대부분 이제 성장세를 좀 기록해준 모습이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어, 여기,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저효과, 그리고 고가 라인 그 설화수에 대해서도 좀 회복세가 좀 큰 폭으로 증가한 부분이, 어, 아무래도 조금 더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한 이제 유럽에서는 이니스프리가 그 세포라 아시죠? 어, 세포라 이제 멀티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국내로 굳이 비교하자면은 뭐 신세계에서 짓는, 갑자기 이름 생각, 생각이 안 나는데 뭐 그런 부분이 있고, 뭐 올리브영 같은 거라고 좀 비교하기는 좀 뭐, 뭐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래 멀티 브랜드가 다 입점돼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보시면은 어쨌든 그런 어, 매장에 이니스프리가 이제 입점하면서 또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적이 어느 정도 성장됐냐? 제가 잠깐 보시면, 자, 보시면은 작년 코로나 사태로 영업이익이 보시면은 육백억 쭉쭉 줄어들었어요. 삼백억, 오백, 오백육십억. 그리고 작년 사 분기에는 매출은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은 오히려 적자가 나왔어요. 뭐 이 부분은 <clears throat> 제가 좀 더 살펴보면서 말씀드려야 될 부분 중 하나고, 아니면 어, 그로 인해 지금 이게 적자 전환된 거에 대해서 흑자 보시면은 이번 달 이, 이 연결 기준입니다. 영업이익이 천칠백육십이억. 그냥 예년 그냥 평소, 어, 이 아모레퍼시픽에 대한 부분으로 좀 회복이 됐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게, 연간으로 보시면은 보시면 이십 년에 영업이익이 지금 천사백삼십억. 그냥 이 봐봐요. 일 년 동안에 이십, 이천이십 년 일 년에 천사백삼십억이 나왔는데 한 분기 만에 지금 천칠백육십이억. 어, 평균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전 수준 회복이 좀 됐다라는 부분 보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주가, 주가를 보면 이전에는 제가 얼마나, 얼마나 하락을 했었냐 보면 월봉으로 좀 볼게요. 봐, 보시면은 십칠 년에 대략 한 삼십만 돈, 삼십만 원 선에 거래가 됐고, 뭐 미중 무역 분쟁 영향으로 조금 쭉 좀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코로나 사태에서 이제 저가를 다지고 나서 다시금 이제 회복세에서 올라오는 모습인데, 어, 화장품 아마 올해 투자하셨다면 화장품 쪽에 대해서는, 어, 중국 경제 성장 때 십오 년도 이 우리 장세를 이끌었던 거 바로 시, 이제 화장품이 대, 화장품과 엔터가 좀 시장을 이끌었잖아요. 물론, 어, 중국에서 사드 문제로 인해서 한번 타격을 크게 입고 나서, 어, 그 후로 이제 서서히 지금 좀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이러한 실적 추정치를 좀 기반으로 본다면은, 어, 아직까지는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실적이 어느 정도 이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어, 당분간 여기서 추가, 추가적으로 뭐 낙폭에 대한 우려보다는 추가적인 이제 점진적 상승이 더 나오면서 어, 다시금 이제 삼십만 원 돌파를 향해 좀 올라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찌됐든 뭐 대형주이기 때문에 뭐 일봉상으로 뭐 단기적으로 보기보다는 주봉상 추세 흐름을 조금 보시면은, 보시면은 이전 고가를 지금 돌파해 놨죠. 돌파해 놨고, 여기서 계속 저항을 막히면서 약세를 보이던 게 이제 실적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나오면서 여기를 돌파해주고 좀 상승이 나온 부분 좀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보이시죠? 어, 돌파해놓고 추가 추세는 지속적으로 정배열로 이어지고 있고, 어, 주봉 오주선에서 지금 흐름 타고 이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view로 볼 수가 있다, 어, 라고 볼 수 있고, 일단은 저는 좀 아무래도 현재 추세로 본다면은 음, 삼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다시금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어, 현재 어, 보유하고 계시는 이제 시청자분들은 어, 좀 더 긍정적인 view로 이끌, 끌고 갈 가능성, 끌고 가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어, 혹시라도 어, 지금 뭐 시장에 대한 성장주라든지 기술주에 대한 변동이 심해서 아, 나는 조금 더 장기로 그냥 좀 중기 관점으로 편안하게 좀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한 이십육만 원 선에서 저가가 잡히는지 좀 체크를 하면서 좀 접근을 한번 노려보시는 게 괜찮을 것으로 좀 어, 판단되오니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아모레퍼시픽에 대해서는 작년이 좀 부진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해서는 어, 실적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어, 사실 기저효과만큼 좋은 건 없어요. 주가에 있어서는. 음. 기저효과는 어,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은 워낙 실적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잘 나와도 어, 작년 대비 큰 폭의 성장을 한 것처럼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뭐 나쁜 말로 만약 눈속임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어, 아모레퍼시픽 이번 일 분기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도 어, 이전 수준 회복, 그러니까 그 이상 어떻게 보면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음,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view로 이끌어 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아모레퍼시픽 관심 있으시면은 좀 참고해서 제가 안내드리는 부분 좀 기술적인 부분도 어, 참고해서 좀 대응을 좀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우리 여러분께서 지금 투자에 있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청개구리 투자클럽 검색하셔서 이제 공식 홈페이지 클릭하시고, 자, 처음 입장 시에는 이와 같은 이제 배너가 뜨, 뜰 거예요. 그러면 급등후보 무료 추천 잡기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서 여러분의 지금 현재 시장에서 여러분이 뜨거운 뭐 섹터, 그리고 어 당장 뭐 당일 급등주에 대한 정보를 받기 원하시면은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번호만, 아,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받기 신청을 해주시면은 어, 이에 대한 대응까지 여러분께서 상세로, 상세적, 어, 상세한 대응까지 무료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도움 필요하시면 꼭 한번 신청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